안녕하십니까. 저는 수중 촬영 전문업체 씨플렉스를 운영하고 있는 김준희라고 합니다. 제 직업은 수중 촬영 감독이고요. 넷플릭스하고 디즈니 아니면 영화 작품 많이 했는데요. 최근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아무래도 우리들의 블루스. 그게 이제 수중 촬영인데 작품 수를 따지면 한 60작품 정도 여기서 찍었습니다. 이거는 뭐 저희밖에 없어요. 아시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이렇게 실내 공간에 뭐 multi-level stage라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만들어진 공간은 없어요. 수중 촬영은 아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도 이 촬영 교육 중에 제일 어려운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. 왜냐면은 이 수중 촬영은 물이라는 공간에서 해야 될 수밖에 없고, 이 물이라는 공간이 잠깐 뭐 1박 2일 배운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저희가 이제 소니 코리아하고 라파하고 같이 이제 소니 VENICE 2 가지고 수중 촬영 교육을 한 거는 처음 시도된 교육이었고요. 오신 분들이 다 지상파 내지는 그와 동종업계 관련한 촬영 감독님들이셨어요. 그래서 베니스는 사실은 예전에 몇 년 전에 VENICE 1 때 저희가 한번 테스트를 해본 적이 있었어요. 여기가 아닌 대전 저희 스튜디오에서. 그때 굉장히 좋았어요, 느낌이. 와, 왜냐면은 너무 수중에 너무 잘 맞는 컬러 재현이 올라오더라. 그때 썼던 느낌이 너무 좋았는데 VENICE 2를 이번에 저희가 한번 데모 시연을 해봤는데 보시다시피 이 스튜디오에 전문 조명이 없거든요. 근데 이제 저조도 상황에서 그걸 가지고 한번 이제 새로운 하우징에 넣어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. 기대 이상으로. 아, 이 소니는, 그래서 농담으로 제가 우리 스태프들한테 소니 베니스는 수중 촬영에 진짜 최적화된 카메라다. 개인적으로 욕심나는 거는 이제 바다에서 과연 베니스가 진짜 로우 파일로 찍을 수 있는 베니스가 바다에서 찍었을 때 어느 정도의 관용도가 표현되고 어느 정도의 질감이 나온지, 그건 아직 저도 안 해본 부분이거든요. 되게 기존에 보지 못했던 톤? 베니스는 똑같은 로우인데 좀 다르더라고요, 느낌이. 아마 표현하지 못했던 다른 질감의 컬러 표현이 되더라. 똑같은 카메라를 가지고 작업했을 때 베니스가 주는 이 결과 톤은 좀 다르더라. 그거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립니다. 사실 물은 모든 색을 다 흡수해버려요. 그래서 찍으면 하나의 모노톤처럼 나와요. 뭐 블루톤이던 붉은색이 먼저 빠지기 시작하고 맨 마지막에 블루가 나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게 누구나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점점 이 컬러라는 이 색 재현하기 위해서 보여주는 컬러가 이제 라이팅을 통해서 올라오기 시작했을 때 천연 칼라색이라고 그럴까요? 우리가 봤을 땐. 사실 영화는 사실은 컬러감보다는 룩인데 이 베니스는 약간 그 중간인 것 같아요. 영화와 방송의 중간. 그러니까 영화 갖고 있는 룩도 있고 방송이 요구하는 컬러감을 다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카메라. 안정성은 되게 좋죠. 왜냐면은 저희도 이제 수중을 하다 보면 밀폐된 공간에 카메라가 들어있는데 물이라는 공간 안에서 완전 밀폐되어 있는 공간에서 카메라를 열 몇 시간 동안 계속 켜놓고 쓰기 때문에 카메라가 이제 발열이 잘 안 될 경우는 이제 셧다운 돼 버리거든요. 베니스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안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점점 요새는 작아지면서 고속 촬영이 잘 되는 카메라, 이런 것들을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. 근데 유일하게 고속을 갖고 많이 찍는 장르가 수중이에요. 왜냐면은 물의 움직임이라는 게 사실은 뛰어드는 장면이 찰나예요. 그 찰나로 만약에 정속으로 찍으면 못 보이다 보니까 베니스 2는 사실 그 기능을 다 만족시켜준 카메라예요. 근데 원하는 포맷을 가지고 수중을 했을 때 고속이라는 기본 베이스를 깔고 그보다 좀 더 많은 고속 프레임을 요구할 수 있는 촬영을 할 때 그때 베니스 2가 갖고 있는 장점을 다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좀 이것을 자주 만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수중 촬영은 점점 이제 커져 나가고 있어요. 기술적인 발전이 되면서 점점 우리나라의 컨텐츠 방향이 수중으로 많이 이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 해나가야죠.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. <laughs> 수중 촬영으로 시작해서 수중 촬영으로 끝을 내보고 싶은 게 제 인생의 모토예요. 수중 촬영 분야만큼은 내가 정말 누구 못지않은 전문가다. 그리고 누구나 쉽게 수중 촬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는 게 제 마지막 목표거든요. 수중 촬영 시장을 좀 더 많이 확대해보고 싶은 게 제 마지막 바람입니다. 아니면 여기처럼 그냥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. 어디가 빵꾸났는지. 이거 열고서 배터리 같은 거 다 우리가 만든 거예요.